도구를 이용할 때 이 도구에 대해서 뭔가 힘을 주는 거예요. 활용을 잘 못하는 거예요. 힘을 줄 때와 뺄 때 헤드 무게를 계속 느끼고 있으면요, 내 몸에 무리가 없다는 거예요. 여기서 느껴지다 갑자기 딱 사라졌어. 그럼 어딘가에 힘을 딱 주고 있는 거예요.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딱 잡아요. 불안감을 느끼면은. 이게 골프 스윙하고 거의 똑같아요. 팔꿈치, 손목, 어깨, 뭐 갈비, 제가 볼 때는 아플 리가 전혀 없어요. 이렇게 친다면은 몸의 기울기, 그 다음에 헤드 무게, 그 다음에 옆면, 몸에 부상 없이 친다. 어디가 아픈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. 혹시 어디가 몸이 안 좋으세요?
엉덩이와 허리?
허리가 아파요? 아, 갈비, 오른쪽?
오른쪽.
예. 왼쪽 어깨요? 지금 거의 안 아픈 사람보다 아픈 사람이 훨씬 많아요. 아프면은 무조건 잘못된 거다. 아프다는 거는 뭔가 내 몸에서 불편하게 친다는 거여서 이걸 내가 아프지 않고 골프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. 아프다는 거는 우리가 이 도구를 이용할 때 이 도구에 대해서 뭔가 힘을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활용을 잘 못하는 거예요. 힘을 줄 때와 뺄 때 이 개념이 없는 거예요. 셋업을 딱 하고 그립을 이렇게 걸치는 건 다 배웠잖아요. 딱 걸쳐서 이렇게 들 수 있는 거, 이렇게 들 수 있는 거예요. 볼살에 걸려서 여기서 이제 오른손 검지 딱 받쳐서 이렇게 무게를 느낀 상태에서 살짝 감싸고, 이렇게 이렇게 감쌌지만 실제로 힘은 여기 있는 거죠. 그죠? 여기 걸려 있으니까 그대로 딱 걸친 상태를 이렇게 딱 두고서, 자, 걸쳐 있죠? 살짝 감싼 상태에서 그대로 셋업을 하는 거예요. 어떻게 해요? 왼발 오른발 딱 섰어요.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몸에 부상이 안 오고 아프지 않으려면 일단 몸이 제일 편해야 돼요. 제일 편하다는 게 뭐냐면은 그냥 우리가 팔을 편안하게 늘어뜨린 거예요. 우리가 평상시에 이러고 있지 않고 뭐 이러고 있지도 않잖아요. 그냥 편하게 늘어뜨린 거예요. 그러면 늘어뜨린다는 게 결국 채를 여기 딱 댔을 때 늘어뜨린 거예요. 이렇게 늘어뜨리고서 왼손도 늘어뜨린 상태에서 딱 걸려 있고 가다 댔어요. 자, 그 다음에 기울기만, 이 척추의 기울기만 이렇게 기울어지는 거예요. 그렇죠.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보기가 편하잖아요. 이렇게 기울어지니까 이쪽 팔이 좀 더 기울어지는 거예요. 아무래도 이렇게 보니까. 맞죠? 그럼 이 상태에서 걸고 갖다 대고, 그럼 딱 받쳐 있고, 그다음에 몸을 딱 손 앞을 딱 보니까 몸이 기울어져요. 당연히 이 팔이나 이런 게 쭉 늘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편해 보이죠. 그럼 이 상태에서는 몸에 부상이 올 게 없어요. 이렇게 하면 부상이 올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 부상이 올 게 없죠. 공을 칠 때 어떤 느낌이냐면은 딱 쓰고, 그 다음에 그립 딱 걸쳐 있고, 딱 앞을 보고 편안하게 몸을 약간 기운 상태. 기운 상태가 되면은 어떻게 되죠? 기운 상태에서는 우리가 몸을, 어깨를 그냥 옆으로 이렇게 돌면서 가게 되면은 이 손목도 힘이 없기 때문에 이 손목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가요. 자연스럽게. 내가 그냥 어깨만 돌려도 자연스럽게 무게에서 올라가요. 무게에서. 내가 일부러 이렇게 꺾는 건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어깨가 돌면은 이 무게가 느껴지면서 올라가요. 이렇게 살짝. 그리고 내려올 때도 이 무게를 느끼면서 이렇게 따라오고. 요게가 제일 포인트예요. 이 헤드 무게를 계속 느끼고 있으면요, 내 몸에 무리가 없다는 거예요. 근데 이 무게가 갑자기 여기서 느껴지다 갑자기 딱 사라졌어. 그럼 어딘가에 힘을 딱 주고 있는 거예요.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딱 잡아요. 불안감을 느끼면은. 이 채 헤드 무게가 어드레스 때도 느껴지고, 그 다음에 내가 공 치기 전에 앞에 딱 본 상태에서 이때도 무게 느껴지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다시 공을 보고서 채가 내 손에 딱 걸려있기 때문에 이 무게로 인해서 쫙 여기까지 느껴져요, 무게가. 그럼 여기서도 무게를 느낀다는 건 뭐냐면, 헤드 무게 느껴지네. 이걸 한번 느낀 상태에서 또 내려오는 거예요. 이게 진짜예요. 우리가 몸에 무리가 없이 힘을 뺐다는 얘기가 이 얘기예요. 내가 힘을 뺐는지 안 뺐는지 어떻게 알아요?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게, 셋업 할 때부터 그립, 그 다음에 스탠드 딱 섰어요. 그럼 이 상태에서 앞을 딱 보고 편안하게 내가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올라갔다가 헤드 무게로 그대로 지날 때까지 끝까지 느낀다. 그러니까 공이 잘 맞고 안 맞고는 두 번째 문제예요. 근데 제가 분명히 장담한 건데, 헤드 무게를 느낀 사람은 이상한 실수는 안 해요. 조금 약간의 얇은 뒷땅, 약간의 옆구리를 칠 수 있지만 말도 안 되게 top ball, 말도 안 되게 뒷땅 안 나와요. 왜? 내 무게를 느꼈으니까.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폼이 아니고, 내가 여기서 어떤 폼을 한다가 아니고, 내가 팔이 최대한 늘어뜨려서 몸을 편하게 쓰게 되면은 폼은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셋업에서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. 내가 셋업을 이렇게 딱 섰으면은 여기서 나의 폼이 쫙 백스윙 폼이 나오는 거예요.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쓴 상태에서 백스윙을 편하게 가면은 거의 어드레스에서 이쪽으로 몸을 이렇게 이동한 것 뿐이지 바뀐 건 없어요, 사실은. 이 공을 친다는 건 뭐냐면요, 요 날로 치는 게 아니고 결국 이 페이스 옆면으로 치는 거예요, 옆면으로. 그래야지 우리 몸에 무리가 안 와요. 날로 우리가 공을 빵 찍으려고 하니까 자꾸 이렇게 충격이 오는 건데, 찍는 거는 이 채가 무겁기 때문에 저절로 찍히는 거지 내가 찍는 게 아니에요. 이 페이스 옆면으로 친다는 거는 우리가 탁구나 테니스면 어떻게 돼요? 몸이랑 같이 이렇게 옆면으로 친다는 느낌이 같은 타법이에요. 어려운 거는 제일 조그마니까 이 페이스면이 너무 조그맣잖아요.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. 어쨌든 여기 맞춰야 되니까. 우리가 항상 몸통 스윙을 해야 되는 건데, 자, 그러면 제가 한번 옆면으로 치는 헤드 무게로, 내가 옆면으로 친다는 건 뭐냐면은 백스윙 때 쭉 헤드 무게로 갔어요. 그러니까 헤드 무게로 내린다는 건 뭐냐면요, 채가 갑자기 이렇게 안 내려와요. 막 급하게 막 이렇게 안 내려와요. 내가 무게를 느낀다는 거는 몸에 힘이 없기 때문에 자연히 우리 몸을 쓰게 돼 있어요. 몸통이 쓰게 돼 있어요.
그는 우리 몸이 알아서 반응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게 옆면을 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옆면을 여기까지 와가지고 옆면으로 쳐야지가 아니라 나는 헤드 무게를 느끼고 헤드 무게만 느끼고 있는데 칠 때는 실제로는 몸으로 치는 느낌으로 몸이 돌게 되면서 이 채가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돌게 돼 있어요. 채가 따라오죠? 보이죠? 이렇게. 이게 결국은 옆면으로 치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이렇게 갔다가 내가 헤드 무게를 느끼면, 헤드 무게를 느낀다는 거는 그냥 똑바로 떨어져요. 채가 이렇게 똑바로. 똑바로 떨어지는데 이 상태에서 우리가 끝나는 게 아니고 우리 몸에서는 자연히 우리 반응 보인다는 게 뭐냐면요, 거의 그게 회전이에요. 회전으로 하는 게 우리 몸이 되게 편한 거예요. 옆으로 돌렸기 때문에 다시 돌게 돼 있어요. 근데 그거를 힘을 다 빼잖아요. 헤드 무게를 느끼면은 헤드가 먼저 자연스럽게 내려온과 동시에 몸이 돌게 돼 있어요. 사실 여기까지 오면은 정말 힘을 다 뺀 거야. 근데 그걸 잘 못하니까 일단은 순서가 이렇습니다. 제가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여기서 어떻게 들어갔냐가 중요한 거예요. 이게 골프 스윙하고 거의 똑같아요. 그대로 갔다가 그냥 치면 에이 하면서 이렇게 막 다치고 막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, 편안하게 힘 빼고 올라갔다가 또 편안하게 내리고와 동시에 옆면으로, 옆면으로. 이게 이 원리가 이거예요. 공치면서 이게 내리고 옆면으로 공 주술 때도 이 원리로 해야 되는 거예요. 옆면으로 친다. 면으로 쭉 밀고 들어가야 돼. 자, 이게 보통 어떻게 하냐면요, 제가 공 주는 걸 딱 보니까요, 이걸 어떻게 하냐면 여기 갑자기 이렇게 주세요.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힘으로 만들게 보여요. 그러니까 공이 도망다니죠. 그러니까 공 줍는 것만 봐도 아, 저분이 지금 손목에 힘 빼는 게 뭔지를 모르는구나. 저 그렇게 느껴요. 힘을 빼면 이거 공 주는 거와 똑같아요. 이렇게 갔다가 편하게 내려오다가 쭉 밀고 들어가요. 원리를 잘 모르는 사람은 몸이 아픈 거예요. 근데 원리를 좀 생각하면서 편하게 한 사람은 몸이 안 아프지. 이게 똑같은 거야, 원리가. 세 가지죠. 처음에 뭐죠? 최대한 편하게 몸을 늘어뜨리고 약간 기울기를 주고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헤드 무게를 올렸다가 헤드 무게 내린다. 결과 뭐라고요? 몸을 쓰게 된다. 내가 헤드 무게를 느끼는 사람은 무조건 몸을 쓰게 돼 있어요. 몸을 쓰게 되면 뭐가 좋다 그랬죠? 이 옆에 페이스로 공을 옆면으로 치게 된다. 그랬을 때 몸에 무리가 안 와요. 그래서 아이언 같은 경우는 헤드 자체가 원래 무겁기 때문에 뚝 떨어지는 느낌이 드는 거고, 유틸이나 우드나 이런 거는 유틸은 이제 중간 정도니까 약간 찍히는 느낌에서 쓸어치는 느낌 들 수 있고, 우드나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더 가볍기 때문에 헤드가 더 쓸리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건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채 무게 때문에 그런 거예요. 백스윙 때 헤드 무게를 느껴서 그대로 친다는 느낌만 가지면 거의 옆면 치는 느낌이 올 거예요.
여기서 얼마나 이렇게 들어가냐, 옆으로. 옆으로 들어가면서 묻어가냐, 요게 포인트예요. 정확하게 옆면 들어가냐, 이게 우리가 됐을 때 어떤 클럽을 잡든지 간에 몸에 무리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쳐야지 팔이 하나도 안 아파요. 왜냐면 뭐 이렇게 급격하게 들어오거나 뭐 급격하게 돌리거나 이게 없잖아요. 내 몸하고 같이 돈다. 밑에 있으니까 내려온과 동시에 몸으로 돈다. 이거를 놔두고서 이걸로 뭔가 맞추고 이걸로 막 팔을 뻗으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요런데 팔꿈치, 손목, 어깨, 뭐 갈비, 제가 볼 때는 아플 리가 전혀 없어요. 이렇게 친다면은 몸의 기울기, 그 다음에 헤드 무게, 그 다음에 옆면, 헤드 무게와 옆면으로 친다. 몸에 부상 없이 친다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? 그립이 편하게 딱 잘 걸리게끔 힘을 안 주고, 그 다음에 올릴 때와 내릴 때 꼭 이렇게 올리는 사람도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올리는 사람도 있고, 아니 갑자기 쫙 뻗는 사람도 있고, 아니 갑자기 꺾는 사람도 있고, 이런 거 없이 그냥 편안하게 내 셋업을 섰으면 이거를 최대한 헤드 무게, 여기서도 또 헤드 무게, 헤드 무게 내린과 동시에 힘을 뺐기 때문에 자연히 우리 몸은 돌게 돼 있다. 왜? 우리가 백스윙 돌렸으니까. 또 헤드 무게와 동시에 또 돌게 돼 있어요. 제가 자연스럽게 툭툭 치면서 무리 없는 스윙이 나오는 거예요. 그게 내 스윙이에요. 내 스윙을 만드는 게 아니고 헤드 무게, 헤드 무게. 뭐 더 넘겨도 되고 여기서 끝내도 되고.